내일 외출하실 때 우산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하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하루 종일 비가 내렸다 그쳤다 반복할 텐데요. 비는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더 많겠고요. 내일 밤이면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내륙 최대 20mm, 경북 동해안은 최대 10mm입니다. 내일 대구의 낮 기온은 19도에 그치며 오늘보다 4도 떨어지겠고 평년 수준을 5도 정도 밑돌겠습니다. 그 외 경북 지역도 낮 기온 14도에서 19도 분포를 보이며 평년보다 낮겠고요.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. 아침 기온도 오늘보다 3도 내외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. 강릉은 아침과 낮 기온이 비슷하겠고 서울은 한낮에 18도 예상됩니다. 내일 김천은 낮 기온 18도, 구미 17도로 오늘보다 4도 정도 떨어지겠습니다. 경산과 영천은 한낮에 17도에 그치면서 오늘보다 7도가량 낮겠습니다. 영덕과 포항은 오늘 낮 기온보다 약 10도가량이나 크게 떨어지겠고요. 당분간 해안 지역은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. 이번 주말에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나들이 계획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